에베소서 3장 16, 17절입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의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아멘. 에베소서 3장에 있는 계시는 우리가 언제 볼 수 있는 계시냐? 육 안에 혼 안에 있는 사람은 천년 만년 연구를 하고 공부를 해도 알 수 없는 거죠. 이거는 영 안에 있을 때야 가능한 겁니다. 영 안에 있을 때. 다른 말로 말하면 애벌레가 아무리 연구해도 나비를 몰라요. 자기 자신이 날 수 없는데. 근데 그가 나비가 되어야 아, 이게 나비구나 하는 걸 알아요. 땅에 기는 자는 하늘을 보지 못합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 3장 5절에 그렇죠. 말씀하신 것이 뭐냐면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그랬죠. 자, 영 안에 있던 것은 성령으로 나타내셔야 한다는 거죠. 예. 사도들과 선지자들이 저렇게 진리를 선포하고 구원의 길을 인도하는 것은 그들 안에 성령의 알게 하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성령의 알게 하심은 외적인 지식이나 어떤 수학적 논리나 어떤 철학에서 오는 것이 아니고 성령이 거듭난 사람의 속 사람 안에서 강건하게 되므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의 틀을 깨뜨립니다. 그래야 생명이 나와요.
병아리가 껍질을 깨뜨려야 생명이 나오듯이 그 비밀의 계시를 보는 열쇠, 이거는 성령이 거주하는 영 안에 계시라는 겁니다. 자, 우리의 전 존재가 영 안으로 돌이켜지기 위해서는 우리 보통 이렇게 성령 충만하라, 성령 충만하라 이러는데 영이 강건해져야 됩니다. 영이 강건해지지 않으면요, 하나님 말씀을 지킨다는 것은 거짓이고 외식이에요. 예. 영이 강건해짐으로 신령과 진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영이 강건해지기 위해서 영의 강건함을 형성하는 분위기 속에 들어와야 돼요. 예. 추우면은 따뜻한 옷도 입고 따뜻한 방도 있고, 그래서 몸을 보호하죠. 예. 몸이 보호가 돼야 몸이 질병이 안 생기고 일을 감당해내고, 또 몸은 열심히 움직임으로써 자기 자체에서 열을 발산해서 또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추위를 이겨내야 됩니다. 똑같아요. 여러분과 내가 몸의 소욕, 생활의 소욕, 인간관계의 소욕, 자존심의 소욕, 거기 영이 강건해야 그거 껍질을 깨뜨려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속사람이 영 안에서 강건하기를 원해요. 영 안에서 강건하지 아니하면은 기도하거나 예배 드리는 거, 그 사람이 강하기 때문에 안 돼요. 때를 놓쳐요. 그래서 뒤로 미루고 영의 생활을 뒤로 밀어요. 근데 영이 강건해지면 하나님의 모든 충만에 이르도록 그리스도의 풍성이 채워지는 것입니다. 예. 19절에 보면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자, 그리스도의 풍성이 뭐인 걸 설명하죠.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채워진다. 즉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예, 19절에 보면 이르도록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
충만하신 것으로, 충만하신 것이 뭡니까? 충만함에 이르도록, 그런 뜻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풍성으로 채워질 때 우리의 존재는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있는 일꾼이 되는 겁니다. 바르게 행할 수 있다는 거죠. 유대인들은 종교를 자가 종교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자기 의로 삼았습니다. 말씀은 그리스도의 의입니다. 자기는 말씀을 이루지도 못하면서 착한 일 몇 개 해놓고 자기를 선한 사람이라고 하는 그런 외식자와 같습니다. 말씀이 내 속에 충만하면요, 껍데기 나는 회개하며 벗겨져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이 충만할수록 나는 없고 그리스도만 있는 겁니다. 근데 오늘날 많은 가짜들은 자기가 거룩한 척하고 있습니다. 자, 17절에 이제 우리가 보면요. 17절 전반부는 믿음으로, 그죠? 말미암아, 이 말은 믿음을 통해서 이 말이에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을 통해서 그리스도께서 너의 마음, 그죠? 그리스도께서 너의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이 말은 너의 마음 안에 거처를 정하게 하옵시고 이 말이에요. 믿음을 통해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의 거처를 정해요. 예, 믿음이, 예, 신앙생활을 하지만 자아가 주장이 된 사람은 믿음으로 살려고 하지 않고 의심하고 판단하고 저울질하고 달아보고, 그래갖고 자기 논리에 맞아야 그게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사람은 말씀을 변질시키는 사람과 같아요. 어쩔 수 없이 영으로 자라지 못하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옳다고 여겼던 많은 것이 영이 자라다 보면요, 아, 세상은 이걸 옳게 보지만 하나님 앞에 이거는 무지한 짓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될 때가 와요. 우리의 마음은, 예, 혼의 부분과 영의 부분을 함께 담고 있는데, 혼의 부분이 이런 다른 말로 인격의 부분이라고 합니다. 인격, 혼의 부분. 이 혼의 부분은 생각과 감정과 의지로 되어 있고, 영의 부분은 영의 부분 속에 우리가 느낄 수 있는 영은, 기본적으로 느끼는 영은 양심입니다. 그래서 영의 부분은 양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제 변질된 양심도 많지만은, 거듭나지 못한 양심들 많지요. 안 믿는 사람도 양심이 있으니까. 자, 근데 거듭남을 통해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영 안에 들어오시는데, 디모데후서 4장 22절에 그걸 말씀합니다. 자, 우리는 그분 자신이 우리 마음 속에서 생각과 감정과 의지와 행동과 말과 표현과 모든 부분 속에 그분이 주관해 주시도록, 그분이 그분의 확장되도록 우리 자신을 허락해 드려야 해요. 이 허락해 드리지 않아요. 나는 나고 주는 주고 너는 너고 나는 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자기가 주인인 줄 아는 거예요. 타락은요, 하나님 밀쳐내고 지가 주인이라고 한 것이 이게 타락인데 그게 마귀거든요. 우리의 마음은 모든 내적 부분들의 총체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내적 존재의 중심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 안에 그분의 거처를 정하게 되어 달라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내 안에 손님으로 왔다가 가는 것이 아니에요. 손님은 응접실에 잠깐 있다가 떠나면 되지만은 주인이 되면은 구석구석, 그죠? 다 알아야 되고 그분의 소유대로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그분의 환경대로 환경을 고쳐야 되는 거예요. 신앙이 뭔지 아시죠? 그분을 내 영의 거처의 주인 되게 모시는 거죠. 자, 주님이 우리의 내적 전 존재를 그분이 간섭하고 다스리고 통제하고 그리고 그분이 치유하고 회복하고 또 공급하고 이렇게 해야 내 속사람이 제대로 사는 거예요.
그분이 공급해야 땅에 속했던 내가 하늘에 속했던 기관으로 바꿔져요. 애벌레는 땅에 속했던 기관이에요. 땅에 그 뜯어먹고 땅에 그 기 다니고 그래요. 근데 번데기가 되고 <clears throat> 나면은 애벌레 짓이 없어져요. 번데기가 되고 나면 그 속에서 바깥에서 속에서 구조가 바꿔져요. 어떤 구조로? 나비 구조로 바꿔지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신앙생활을 하면은 하늘 사람 구조, 천국 백성의 구조, 영의 사람의 구조로 의식과 생각과 소욕과 말과 행동과 이런 것이 자꾸 바꿔져 가야 돼요. 바꿔지려고 하면은 세상에 대해서 번데기 돼야 돼요. 세상에 대해서 죽었다는 뜻이죠. 세상 것 먹으려고 기다리면 벌레지고, 그렇죠? 예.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 내가 들어가면 죽어요. 번데기요. 근데 그런 자가 부활로 하늘 생명으로 사는 거예요. 자, 17절에서요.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 그렇죠. 17절에 우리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다른 말로 우리 마음 안에 거처를 정하시게 한다는 말이거든요. 자, 이것은 믿음으로 통해서만 되는 겁니다. 예, 뭐 믿음 없이 성경을 연구하고 그죠? 과학을 수학을 갖다 붙여도 되는 거 아니에요. 이 성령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믿음은 전적으로 그분을 의지하는 거예요. 그분의 손길에 맡기는 거예요. 여러분 수술 받을 때, 그렇죠? 의사가 조금만 수술하고 내가 또 수술하고 그래요. 의사가 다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믿음이란 것은 보이지 않은 것들을 실체화시키는 것이 믿음이에요. 이것이 히브리서 11장 1절에 말씀하는 거예요.
나는 하지도 않았네. 나는 그분께 맡기니까 그분이 되게 해 주시는 거야. 그게 그죠? 보이지 않는 것을 실상화라. 실상화, 실제화 되게 해 주시는 거야. 사실 그게 굉장히 많아요. 살다가 보면 도무지 안 되는데 되게 만들어 주는 거야. 그게 믿음의 실상이야. 실제화가 된다는 거예요. 우리 살아오면서 그런 거 많아요. 나도 많이 겪었어요. 이거는 도무지 안 되는 것이다 했는데 다음날 딱 되게 하네. 이거 하나님 도와주셔서 하는 거죠. 이 믿음의 실상을 드러내는 거죠. 이것은 그리스도가 내 안에 내주하고 계신다는 비밀이에요. 안 보이니까 추상적인 것이 되지만은 이거는요, 신체적인 감각으로 깨닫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감각으로 깨닫는 거예요. 우리 오감으로 깨닫는 게 아니고. 자, 에베소서의 처음, 에베소서 이 성경이죠. 처음 1장, 2장, 3장은 교회에 관하여 쓴 것입니다. 에베소서가 총 6장까지 있죠. 예. 나머지 3장은 교회를 위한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생활에 대하여 쓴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알고 보면은 둘 다, 그죠? 교회에 대한 거예요. 교회에 대한 거. 에베소서는 교회론이야, 교회론. 3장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생활에 대한 사도 바울의 권면을 보여줍니다. 이 3장에서 바울은 자기 자신을 교회에 관한 하나님의 영원한 목적을 수행해 나갈 수 있는, 교회에 관한 하나님의 영원한 목적을 수행해 나갈 수 있는 본으로 제시하는 거예요. 본으로. 3장이 없이 1장, 2장만 있다면 우리는 교회에 관한 가르침이나 이상만을 갖게 되지 이상을 성취하는 방법을 모르게 된다, 그 말입니다.
성경 공부는 열심히 했는데 삶의 실행은 하나도 없는 사람이 있어요. 열심히 공부하고 가가지고는 또 핫도저기하고 술 처먹고 그러는데 머리가 똑똑해서요. 공부는 참 잘하더라고요. 저 총신대까지 나온 그 사람 도둑질은 얼마나 또 잘해요. 머리가 비상해가지고. 하도 도둑질을 잘하니까 일본까지 원정 가서 도둑질하고. <laughs> 뭐 텔레비 나오고 다 나온 사람이야. 이름 말하긴 그렇지만. 그 사람이 우리보다 막 성경을 달달달 외우고 막 말씀이 얼마나 잘하는지 천재야, 천재. 여러분, 아무리 지식이 있고 그렇게 해도 죄를 못 이기죠? 그 믿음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천재 같은 자기 똑똑한 머리를 갖고 하는 거죠. 3장에서 우리는 교회가 어떻게 실제적으로 조성되고 실현되는가를 보게 됩니다. 예. 이 3장은 교회에 대한 이상에 관심하는 것이 아니고 엄밀히 말해서 교회를 위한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생활을 관심하는 것, 그보다 높은 차원을 말해요. 생활하는 것 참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높은 차원, 이거는 생명의 조성인 실제적인 체험을 말씀하고 있어요. 다른 것은 외적으로 할 수 있지요. 유대인이 그 거룩한 척하고 열심히 안식일을 지키고 십일조하고 했죠. 그런데 생명이 없었잖아요. 바로 이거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는 것, 생활하는 것, 그보다 더한 것이 뭐냐? 영의 조성이라는 거예요. 영의 조성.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다음 시간에 말씀을 드리도록 그리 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 들어가겠습니다.